다리우스 따라다니는 거 봐.
덤벼보시지.
<laughs> 지금 채팅 친다. 아, 수벌 그냥 mid 오픈 하던가 따라오지 마. 야, 리포탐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뭐 bottom 왜 가쁜 싸냐? 형님들! 어? What?
First Blood.
<laughs> 어? 뭐야, 왜 죽었어? 어? Bottom 싸운다, bottom 싸운다.
이렇게
<laughs> 지금 누누가 top 가가지고. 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눈덩이 굴리면서 오고 있을 수도 있어. <laughs> 다리우스 때문에 던지는 거 같네, 딱 봐도. 다리우스 따라다니는 거 봐.
덤벼보시.
<laughs> 지금 채팅 친다. 아, 수벌 그냥 mid 오픈 하던가 따라오지 마. 야, 리포탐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뭐 bottom 왜 가쁜 싸냐? 형님들! 어? What?
적
어?
문제 없어.
자, top이 커서 carry하겠지 뭐. <laughs> Mid 3대1 하는 중. 어? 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<laughs> 야, 야, 발진했다. 야, 다리우스 터졌다, 터졌다.
함께하는 재미가 있지.
<laughs> 드디어 터졌다, 다리우스. <laughs>
학살
세상에.
버릴 거야.
아, 이거 질것 2레벨이라서 피들스틱 2레벨인데, 아, 그래, 그래.
되었습니다.
이 bottom 애들을 얼마나 억울하겠어. 물론 제 알바는 아니지만, 닿지 않은 죄지. 까!
자,
아, 까비.
우리 두두는 왜 이렇게 별로야? 별의 힘!
와, 아리 약한 거 봐. 그러니까 너는 이거밖에 안 가는데 왜 이렇게 단단하지?
아군이 당했습니다.
나만의 길을 갈 거야.
야, bottom 도합 9대신데?
제압되었습니다. 더블 kill.
너무 약해. <laughs> 팩트, 개약함. 아니, bottom. 야, 이거 지금이라도 다리우스가 게임하면 질 것 같은데?
아군이 당했습니다.
모르겠어. 뭐야, 얘는 심지어. 야, 다리우스 이거 게임하는 거 아니냐? 그럼 이제 야스오가 다리우스 막 계속 막 설득하면서, 야, 다리, 너 게임하면 이길 수 있다고. 야, 그냥 해보자 이러면 또 이제 다리우스가 자존심 때문에 계속 거절을 하다가 어쩔 수 없이 하는 척 하면서 딱 개꿀잼 등장한 다음에 딱 유치하시고 달려와서 던지는 척 하면서 이제 막 갑자기 한타하고. <gasps> 왜 이렇게 세? 와, 노답인데? 여봐, 다리우스 한나고 템 사온 거 봐. 근데 얘는 잡아도 의미가 없는데? 난 간다. 내 피들스틱은 죽자. 지금 나 말고는 애들이 다 답이 없군. <laughs> 헤징님은 친구만하러 휴방하시는 일이 없어서 좋아요.
별빛이
아, 여기 뭐 있을 것 같, 나올 것 같은데.
에? 잡았다. 아!
누구도 날 통제할 수 없어.
아!
이렇게 밝게 빛나는 것도
어. 세상에. 이거 나 죽으면 안 됐었는데, 이거.
이기면 3,000원 도배.
아? 이거 약간 안전자산 약간 하시는 것 같은데 제가 열심히 해서 이겨보도록 해볼게요. 제가 똑똑히 기억하겠습니다. 아, 솔직히 나 이거 책 사면 찢어질 것 같은데. 내가 이제 방송하면서 메자이를 2번 갔어. 그 왜 제가 원래 게임하면서 메자이를 절대 안 가는데 왜 갔냐. 투수들이 가라고 해서 갔다? 진짜 그거 그 판 다 찢어졌어.
여우의 눈으로 보는
나 진짜 안 갔는데 내가 한 번 더 속아준다. 이번엔 다른가?
불빛 아래선 모든 게 빛나지.
야, 차라락이 안 되네 이거. 가봐. 나한테 오려고 이러는 것 같은데 얘. <laughs> 아, 풀스페 있어서 지금 저런다고. 아, 죽어버렸네. 실화냐 진짜 이거? 게임 터졌네요. 뭐야? 에? 이걸 스탑 무빙으로 피했다고? 아, 왜 자꾸 이즈리얼이 먹냐. 아.
3,000원에서 10,000원으로.
<laughs> 아, 진짜요? 진짜요? 확실합니까? 저 이 판 진짜 정말 열심히 해도 됩니까? 10,000원을 쟁취하기 위해. 아, 근데 한타 하려고 또 하면은 뭐야? 실화인가? 바로 할 거면 바로 쳐야 되는데. 왜 켄트야. 나오자마자 했었어야 되는데. 와! <gasps> 세상에. 근데 얘네 왜 플래시 아깝다. 아, 근데 이즈리얼 대체 언제 세지냐? 12데스, 이제 12데스 했으면은 좀 세질만도 한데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써야 되나? <laughs> 이거 될 것 같은데? 오, 씨, 아프다. 와, 끝나겠다. 아, 진짜 힘들었다. 이 게임을. 하, 하, 세상에.
내 친구는 역시
매자의 사랑하는 트수들의 조언 인정? 인정, 인정. 전체적으로, 아, 그런데 하긴 사실 팩트 당연히 이기는 게임이었다. <laughs> 나 이제 딴청을 좀 피워볼까? 네, 뭐 이렇게 할인하고 있다고 하네요. 딱히 뭐 살만한 건 보이지 않네. 이쯤 되면 이제 승리 축하드립니다. 이제 이러면서 이제 할만한데, 가끔, 어?
이걸 이기네 디귿 유튜브에서 오늘 넘어옴 치.
아, 고맙습니다. 진영님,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아, 이제 안심하고 큐를 돌릴 수 있겠군. <laughs>